5년 전 윤석열의 쿠데타를 예견했던 이는 한동수 전 대검찰청 감찰부장이었습니다. 그는 검찰총장 시절에 윤석열을 두고 충격의 연속이었다며 회고했습니다. 육사에 갔더라면 쿠데타를 했을 것이다. 검찰 역사는 빨갱이 색출의 역사라는 윤석열의 발언은 오늘날 우리가 겪는 현실의 서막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윤석열의 과거를 정확히 아는 것이야말로 앞으로의 정권과 민주주의를 지키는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걸 직접 목격한 한동수 전 감찰부장이 이야기하는 윤석열의 민낯과 그날의 진실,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시죠.
그래서 이제 부임 첫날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8층 검찰총장실에 가서 이제 선체로 인사를 나누는데 뭐 의례껏 하기 마련인 악수를 하지 않으시고 바로 이제 그 옆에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거든요.
와.
검찰총장 있고 제가 오른쪽에 앉아 있고 맞은편에 대검 차장 이제 각 대검에 이제 뭐 검사장급이라고 말하는 부장들 쫙 있고 그때 이제 두 가지 주문 내지 요청을 하셨어요.
음. 음.
하나는 그 감찰을 할 때 그 나 총장의 승인을 받고 해라.
예.
또 하나 대검 전차 부장 회의에 감찰부장은 그 참석하실 필요가 없다.
올 필요 없다.
네.
참석할 필요가 없다. 이런 두 가지 주문들을 받았죠.
그것은 타당한 요청입니까?
그 첫 번째 이제 그 대검의 이제 그 관련 규정에 따르면 그 감찰 개시 및 결과만을 보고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첫 번째 그 승인을 받고 감찰하는 것은 그
그건 틀린 얘기네.
말이 안 되는 거죠.
규정에 위반하는 거고요.
어긋나요.
와, 규정을 너무 쉽게 위반해요.
어.
그렇죠. 본인의 규정인데 뭐. <laughs>
검찰총장 내 승인 받고 감찰해라. 이거는 지침에 안 맞아, 규정에. 자, 두 번째는요.
그렇죠.
두 번째는 그 역대 대검 이제 감찰부장들은 마땅히 대검 부장 회의에 참여를 하죠.
당연한 거죠.
대검 부장에 역대 다 이렇게 참여를 해왔는데 마치 안 했던 것처럼 이렇게
네. 아.
자기 식구로 인정을 안 하겠다는 거네요.
진행을 하셨지요.
예.
예. 이게 그게 우리 식구 아니야.
그러니까.
예.
아, 얘
왜
예.
이제 그
예.
예.
패싱으로 이제 시작되는 건데.
예, 그렇죠. 그거죠.
자, 그때 우리 부장님 기백 있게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총장님?
딱.
한마디 하셨습니까?
그때는 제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지 못, 부임 첫날이었지 않습니까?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사정들을 알지 못했고 그 후에 이제 전례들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참석을 해야 되겠다는 표시를 해서 대검 부장회를 한두 차례 열렸지요.
네.
그러다가 이제 뭐 어느 대검 부장과 이제 의견 충돌이 있으니까 바로 대검 부장 회의를 이제 안
충돌이 있어요.
아, 없애버렸어요?
하셨죠. 네, 운영을 안 했죠.
아, 우리 이제 부장님 올까봐 그냥 없애버렸어?
아, 네.
총장이 자기 마음에 드는 부장들이 안 오니까 바뀌었거든요, 한번.
예.
예.
그러니까 아예 안 해버리는 거야.
자기 마음에 안 드는 부장들이 다 밑으로 와 보니까 회의를 안 열어버린
아.
안 열어버렸구나.
거예요. 예.
그렇게 하고 이제 첫 번째 조짐은 이제 한모 검사하고 이제 그 사건으로 한번
음.
네.
뭐 책에도 좀 있긴 한데요.
네.
네, 네, 네.
거기에 어떤 충돌의 전초라고 이름 붙일 수 있는데 그때는 넘어가고 본격적으로 4월 2일 날 검찰총장실에서의 어떤
아. 네.
아, 예.
아.
그 강한 의견 충돌
자, 예.
충돌이 있었죠.
거기에서 이제
그 얘기를 그러면 지금부터 좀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감찰부장님은 2019년 10월에 임명이 됐어.
네.
예.
2019년 10월.
네.
첫 대면은 이제 그런 상황이었고, 그러다가 뭐 이제 시간이 흘러서 중요한 2020년 3월부터 중요한 갈등 국면으로 접어들게 됩니다.
네.
소위 말하는 채널A 사건이 그 발단이야.
채널A.
이게 굉장히 중요해.
음.
네.
채널A 사건, 고발사주 의혹, 이게 다 연결된 한 결의 이야기입니다.
연결돼 있죠.
아.
채널A 사건 감찰로 윤석열 총장과 갈등이 이제 표면화되기 시작하는데, 윤석열 총장한테 한동훈 검사와 관련해서 임의 제출받고 압수수색을 하겠다고 하니까 이렇게 이제 보고를 했어. 했더니 윤석열 총장이 쇼하지 마! 하면서 다리를 책상 위에 올려놓고 야, 보고서 거기 놔두고 나가!
진짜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 핵심적인 내용들을 아주 드라마틱하게 표현해 주셨는데 제가 세부적인 동작과 이런 순서들을 뭐 정정해서 이렇게 바르게 하실 필요는 없겠죠.
<laughs> 예. 예예.
없나요?
예예예.
첫 번째 다리를 먼저 놓은
<laughs>
올려놓고 있었지.
상태에 스마트폰 있었고요.
아.
아니 그러니까 우리 감찰 부장님이 보고를 하러 올라가는 거였죠.
그 다음에 미리 다 알고 있죠. 이제 보고를 하러 간다라는 것을 알고 있고 무슨 사안인지도 알고 있죠.
총장은 알고 있고 알고 있어.
네, 알고 있으면 능히 그거는 네
자, 그럼 이제 예.
아니 그러면은 비서가 "이제 들어가십니다."
짐작되죠.
이렇게 딱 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총장실에 이제 혼자 들어가신 겁니까?
네. 아니요, 감찰 3과장.
아, 감찰 3과장이랑 둘이서.
네, 네.
3과장은 표정이 이렇게 유순한가요?
아, 이제 검찰 조직에 오래 있다 보면 네네.
검사 출신입니까, 이 사람은? 아, 이 사람은 검사 출신이고.
굉장히 좀 굳죠, 얼굴들이 대체로.
그쵸. 맞아요. 맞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두 사람이 방으로 들어갔어.
네. 네.
들어갔는데 총장은 책상에 앉아서 다리를 올리고 있었습니까?
네.
그 왜 거기다 올려놓는 거예요?
이게
뭐 기차에서도 올려놓는데요. 뭐. <laughs> 거의 습관인 것 같아, 습관.
아니, 그 아무리 그래도 그건 아니지.
그래도 보고하러 사람이 들어오는데
사람이 들어왔는데.
자기가 위단한 걸 보여주는 거죠.
그
아,
권위적으로.
속에 이제 생각과 것들은 또 알 수는 없고요.
예, 예.
네.
저는 그 전에 이제 그 뭐 한동훈이든 또 이렇게 많은 사람과 통화들이 있다는 전화 통화들이 있다는 사실들이 됐고 이런 분들은 굉장히 중요한 국면이거든요.
예.
네.
감찰은 세다는 것을 기본적으로 인식하고 있었던 분이에요. 당황도 하거든요. 그때 한동훈을 비롯해서 그
아.
아, 예, 예.
시기에. 그럼 이걸 어떻게 이렇게 감찰을 하지 않도록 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의 뭐 추측이죠. 이렇게 상당한 시나리오들을 생각을 하셨겠다.
그러니까 세게 나간 걸.
그래서 다리를 이제 판사로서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일들이거든요.
예. 할 수 없는 얘기죠, 진짜. 예.
저 부장님, 일반인도 생각 못할 일입니다.
판을 아, 그렇군요.
네.
네, 제가 좀 세상 경험을 더 많이 했어야 되는데.
<laughs> 아니, 판사만 생각 못할 일이 아니라 사람이 들어오는데 다리를 올려놓는다고 누가 상상합니까?
네. 네, 그러고 이제 거친 걸로 이제 두고 가라고 하는 것들은
예.
그쵸.
그러면 이제 제가 이러면 이 사건은 보고받지 않고 이제
끝내겠다.
아.
사건이 이제 진행이 안 되는 거잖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런 것들을 하시지 않았을까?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거기서 자리에 서서 이 결재 서류에 들어간 보고서들을 한자 한자 짚으면서 이러저러한 사유가 있다.
오. 와. 네.
공무상 비밀 누설과 품위유지 위반 사유가 있으니 감찰을 개시해야 되겠다. 진상 확인을 위해서 누구누구를 불러야 되겠고 제보자 X라고 하는 불러야 되겠고 그 스마트폰의 음성 파일이 여기 한동훈 것이냐 아니면 다른 사람의 것이냐 그 동일성 여부가 문제돼서 동일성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확인이 되면 한동훈 검사는 자기가 이제 깨끗하게 되는 거잖아요.
네. 아. 네. 풀려나는 거죠. 그렇습니다.
근데 뭐 당시에 채널A 쪽에서는 한동훈 외에 제3자를 통한 음성 녹음을 하려는 시도도 있었다는 그런 보도도 제가 접한 적이 있어요.
네.
아무튼 복잡하긴 하지만 요체는 안 되면은 스마트폰을 임의 제출을 받고 안 되면은 저희들 수사로 전환할 수가 있거든요.
네.
감찰도 압수수색 영장을 청구해서라도 확보하겠다라고 하니까
어. 어.
검찰이니까
음.
어.
네, 검찰이니까
검찰이니까.
가능하지.
감찰부가 수사권도 있습니다.
예.
와, 그렇구나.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순간 갑자기 튀어나온 말 쇼하면 안 되잖아 라는 말이 이제 나오면서 그게 아 이게 쇼라는 것이
오.
쇼라는 표현.
무엇이지?
예.
이 저 역시 이제 세상 경험이 많지 않아서 이 판사들의 쇼들은 생각할 수 없는데
네.
그쵸.
검찰은 기본적으로 수사 같은 경우에는 많은 그 기획력과
쇼를 한다고 봐.
그렇지.
기획을 하고 전략적이고 때로는 편파적으로 접근을 해나가거든요. 피의자 신문 사항들을 만들 때 얼마나 많은 연구를 하는데요.
맞아요.
아.
그 과정에서 갑자기 튀어나온 무의식 중에 튀어나온 속생각이었지 않았을까?
쇼하지 말라.
그러니까.
예.
쇼하면 안 되잖아.
아, 쇼하면 안 되잖아.
정확한.
사실 네, 쇼하면 안 되잖아가 이게 화가 났다라는 의미로 우리가 소비되는데
그건 제가 기록을 해둬서 정확합니다.
예예.
부장님이 너무 중요한 걸 딱 지적을 해주신 거야.
예.
검찰은 그러면 쇼에 익숙한 거 아닌가?
그렇죠.
수사를 쇼로 했던 경우가 있었던 거 아닌가?
본인들이 많이 해왔으니까.
딱 그 얘기 아니겠습니까?
뭐 그렇게 받아들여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거 굉장히 놀라셨겠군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의외로 이런 상황들이 오면 머리도 차가워지고 침착해집니다.
아, 침착해집니다.
이 상황들이 속도가 좀 늦게 흐르는 것 같고 아, 이 순간 그러면 위협적인 행동으로 저한테 이제
네.
다시
접근을 오시죠. 전 서 있었고 아 그러면 이렇게 뭐 공적인 인물이니까 저의 주관적인 생각들을 말씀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저라면 이 사람의 기운이 있잖아요.
네.
충돌이 될 수도 있나? 그래. 검찰총장실에서 검찰총장과 대검 감찰부장의 신체적인 충돌?
네.
그래.
어
뭐
거기까지?
그렇게까지.
이런 것들이 이제 생각들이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스쳐가잖아요.
와, 거기까지 갔어요.
그런 경험들을 해보시지는 않으셨겠죠. 이렇게 어떤 아주 굉장히 급박한 순간에는 생각들이 아주 느리게 흘러가고 나의 판단들이 서는 경험들을 저는 살면서 좀 했습니다. 뭐 나중에 에피소드처럼 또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와. 아, 그 격분의 강도가 굉장히 컸다는
컸다는 얘기죠.
네, 아주 병행하면서 일었을 때 예상치 못한 격분들이 일어났고, 그래서 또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또 물러서지 않는 건 있거든요.
말씀이네. 와.
그럼 또 그래
아.
어.
뭐 <laughs> 이런,
아, 그러면 거기서 어느 정도 시간이 좀 소요가 됐나 보군요.
네네, 그렇게 해서 이제 보고를,
아, 저는 보고서 두고 가라고 해서 그냥 두고 나온 걸로 알고 있었는데.
네, 그래서 그 시나리오처럼 제 이제 기록이 돼 있습니다. 문답식으로.
아.
그래서 제가 아주 책에도 기재할 수가 있었죠.
아, 책 얘기 많이 하시네.
아니, 그거는 뭐 적당히 편집하시면 됩니다.
아 책 얘기는 저희가 할게요, 저희가.
아니, 농담이에요.
네.
저는 뭐
네네.
<laughs>
자세한 내용은 펴놓고 알 수 있겠네요.
진지하시네. 아.
책은 뭐 그냥 흘러가는
네.
네네네.
것이고요.
네.
책이
저의
책
나왔습니다.
이게
제목이 검찰의 심장부에서예요.
네.
네네. 아,
네네네.
네.
뭐 그 책은 신경 쓰지 않.
아이, 알았어요. 아이고, 선비야, 선비.
보면서 할 말씀은 다 하시는.
아이고. <laughs> 할 말씀도 다 하시고.
<laughs>
근데 제가 딱 느낀 게 지금 아까 뭐 되게 유순하시다 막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인상은 굉장히 인자하시잖아요.
아, 근데 강직한 면이 있어.
눈빛을 보세요.
맞아.
눈빛이 살아계시고 굉장히 강직함이 보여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이게 뭐 오히려 외유내강형이셔가지고 겉만 모습 갖고 판단하면 안 돼요.
네. 그러네요.
그러니까 검찰총장하고 그렇게 거기서 이렇게 대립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네.
보통 사람이 아마 그냥 지렸을 거예요, 아마. 그렇게 얘기하는데 검찰총장이 거기서 아, 예, 알겠습니다.
<laughs> 아, 맞아.
이거 나오지. 이렇게 뭐 하나하나 조목조목 하면서 이렇게 필요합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죠.
아, 맞는 말씀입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다 아마 지원하시고 가셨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검찰 내에서는 23기 등을 비롯한 모든 검사들이 그 앞에 갔을 때 굉장히 기세에 눌려서 얘기를
글쎄요. 그럴 것 같아요.
아.
못하는 장면들을 몇 차례 목격했죠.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죠. 예.
아.
아, 저것이 무엇이냐.
와.
이 지휘권이 저런 형태로 그립을 갖고 사람을 이렇게 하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아.
수사권을 꽉 쥐고 있습니다.
부장님은 최소한 그 기세에 눌린 적은 없다는 거죠.
네, 아니 이렇게 모든 상황들이 두렵고 제가 경험하지 못한 것들이지만 저는 어떤 소무형 의식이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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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대단하시네.
아이 멋있어잉.
<laughs> 아닙니다. 그래서
아니, 그 제 기세에도 지금 눌리는 형국이거든요.
예.
<laughs> 야, 근데 총장 기세 안 눌렸다는 건
아, 그래요?
그 눌린다고 보시면 착각인 거예요.
대단하신데요. <laughs> 아, 맞추시는 거예요?
그냥 맞춰주는 겁니다. 이게.
예.
예, 보수의 풍모가 딱
아
아,
느끼잖아요.
근데
그렇습니까?
예.
네.
권력에 맞서서 이렇게 한다는 게 정말 두려울 것
그죠.
아이고, 어마어마한
같거든요.
그쵸.
네.
검찰총장 아니냐.
그쵸.
예.
아, 선비 같아 진짜. 이게 진짜 진정한 선비죠.
아, 그래도 IP 전문 변호사로서 좀
어.
네, 알았어요.
상당히
<laughs> 아, 여기 홍보까지도 깨같이 하시네.
네. <laughs>
높은 승소율을 이렇게 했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우리 부장님, 거기에서 이제 그런 일이 발생을 하고 뭐 시간이 좀 소요가 되고 나오셨잖아요.
<laughs> 네.
나온 다음에 뭐 생각 정리도 하고 뭐 그렇게 하셨을 텐데 이것을 법무부에 일렀나요?
제가 했던 거는 판사 사찰 문건이라고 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이제 주요 사건 재판부 분석 이제 그 보고서 등을 이제 수사정보정책관실에서 본인들이 작성했다고 인정을 했으니까요.
예. 예, 인정했죠. 예.
그래서 그것들 제가 이제 감찰을 하려고 해도 그걸 의뢰한 사람도 참고 자료라고 심재철 거기가 건네주기도 했지만 제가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네.
이거는 검찰총장의 일이잖아요.
네.
검찰총장의 지시와 승인과 인식하에 진행되는 일이기 할 수 없어요. 검찰총장을 상대로 한 감찰은 사실상 불가능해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거를 제가 언론에 알리면 그건 또 공무상 비밀 누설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런 기회에 이제 법무부에서 윤석열 총장에 대한 징계 절차가 진행됐고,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이제 그 뭐 고민 끝에 그 부분들을 제시를 하니까 법무감찰 담당관실에서 놀래더라고.
아.
이게 뭐냐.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로 이제
되더라.
그거를 이제 네, 그래서 아주 쉬운 말로 그걸 일렀다라고 이제 표현하실 수가 있는 거죠.
징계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laughs> 그 표현이 아주 마음에
<laughs>
아, 다
아니.
안 들었나 보네.
맞았죠.
아니 그래서 이제 사람들의 이제 많은 인식의 것들이 이제 범위에서 이제 거죠.
아, 네네네.
이르고 아 이게 그거를
아, 이거 공적인 중요한 일이죠. 아니 지금 자 보십시오. 이 채널A 건과 관련해서 내가 감찰을 하려고 했는데 검찰총장이 저런 식으로 나와? 이거는 감찰을 방해하는 행위로 볼 수 있는 거예요.
맞죠?
그럼 이건 당연히 법무부에 보고를 하는 게 맞다. 그런 생각에서 드렸던 질문인 거죠.
아, 네, 맞습니다.
예.
그거는 이렇게 좀 안타까운 것이 세상에 우리 굉장히 생업도 바쁘시고 나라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는 시점이 필요한데 한동훈 휴대폰 비밀번호를 알려줬어야죠.
그렇죠.
그러면 이렇게 불필요한 논쟁과 이런 것들이 있어지지 않죠.
그렇죠.
특수활동비 국민의 혈세면 알려줘야죠. 어느 시기에 누구에게 얼마를 주었는지 마땅히 공개를 해야죠. 그러면 불필요한 의혹과 논쟁들이 싸움이 발생하지 않죠. 갈등이. 우리 할 일들이 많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것들이 이제 왜 막습니까?
그렇죠.
그러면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진상을
근데 결과적으로 오픈하면 안 되니까 막았겠죠.
네.
밝혀야죠.
네.
왜 막습니까?
예, 그렇죠. 이 시점에서 이걸 또 얘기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채널A 건과 관련해서 한동훈 검사의 휴대전화는 정말 정말 중요한 결정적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진웅 검사가 이걸 압수수색하러 가려고 간 거죠. 그랬는데 한동훈 검사가 자신이 폭행당했다고 독직 폭행으로 고소를 하고 실제로 정진웅 검사는 기소가 돼요.
그렇죠.
기소가 됐다는 이유로 또 직무 배제를 요청합니다. 윤석열 총장이. 그래서 우리 부장님이 거기에 또 반대를 합니다.
네.
아, 이거 진짜 너무 나쁜 과정 아닙니까? 이 과정 자체가.
네, 채널A 검언유착 사건은 둘 다 이제 2000 이제 좀 있으면 저희들도 이제 총선이라는 이제 민주주의 한 장을 참여하게 되는데 그때 2020년 4월 15일이 총선이 있었고요.
네,
네.
맞습니다.
그 3월 31일 날 MBC 보도로 인해서 채널A 사건이 물론 이제 준비되어 온 과정들이 그때 보도를 통해서 검찰이 준비해온 일들이 수정관실이 뭐 그건 재판을 통해서 확인돼야 될 사항이지만 그걸 통해서 그게 이제 불거지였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래서 아주 여론이 안 좋았거든요.
그쵸.
2020년 3월 30일에 채널A 사건이 터지면서 여론이 아주 안 좋았습니다.
네, 그래서 그 사건은 민주주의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그 선거에 영향을 미치면 안 되잖아요. 공직자가 더군다나 공무원이. 그래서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라고 봤고 그 과정에 정진웅 그 부장검사에 대한 직무 배제는 결국 그 사람이 이제 공판을 참석을 못하게 되거든요.
네.
직무 배제는 검사 그 부당하다.
아.
이거는 직무 배제를 할 수 있는 권한을 가진 사람 법무부 장관인데 그게 받아들여질 것을 충분히 예상되는 상황인데 결국은 언론에 보도를 해서 또다시 이거를 이슈화시키고
음.
네.
이런 취지가 너무 눈에 보여서
프레임 전환시켰잖아요.
음.
네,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나중에 정진웅은 무죄가
무죄가 나왔어.
네네.
됐잖아요.
예.
무죄가 나왔다고.
근데 이제 정진웅 거기는 또 징계 청구를 또 하잖아요.
그쵸.
아.
반면에 이제 그 고발 사주 사건의 손모 검사는 형사, 네, 맞습니다.
손준성입니다.
손준성 검사는
네. 이달 말에 1심 공판
말에 선고가 예, 선고가
네, 거기에서 이제 그 형사 재판으로 아마 징역 몇 년이 구형됐죠?
나옵니다.
5년이
5년이
5년이 구형된 상태입니다.
구형되었습니다.
구형된 사건인데,
5년.
예.
공수처에 의해서 5년
예예예.
네, 공수처는 뭐 국기문란 행위라고 이렇게까지 표현을 했던데요.
구형된 상태. 네.
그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죄인데 대검 감찰부에서 이제 새로운 감찰부장이 일하시겠죠. 거기에서 이제 혐의 없음 결정을 했죠. 재판 중에 그렇게 하고 손 검사가 이제 검사장으로 승진했죠.
그쵸. 그쵸.
네. 아, 이 과정만 진짜 국민들이 안다면
예.
네.
이게 진짜 전 국민적 분노가 일어날 만한 사안이거든요. 지금 감찰부장님이 이 갈등을 겪으면서 결국은 윤석열 검찰총장 2개월 정지 징계 처분을 내립니다.
네.
예.
근데 여기에 대해서도 윤석열 총장은 이거는 말이 안 된다고 행정소송을 걸어요.
네.
그런데 1심에서는 법무부가 이겨.
네.
2개월도 부족한데라는 결론 나옵니다.
네, 그쵸.
그런데 이제 한동훈의 법무부가 되면서 그때 이제 다들 그랬거든. 이거 질 결심을 한 거 아니냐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 패소할 결심. 그렇죠. 예.
예, 그런데 결국은 또 윤석열 총장이 승리를 하고 법무부에서 상고를 포기하는 일까지 발생하면서 결국 그 징계 사유를 우리는 법적으로는 책임을 묻지 못하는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네.
법무부가 상고를 포기한다는 것도 대단히 이례적인
그 이례적이죠.
아, 이례적이에요?
일이잖아요.
그렇죠.
그럼요. 국가배상소송 같은 경우에 아무리 억울한 사람이 국가로 인해 피해를 당하더라도 국가가 제 발로 나서서 배상해 주는 경우가
네.
경우는 없죠.
없어요.
많지 않아요. 그렇죠?
네.
국가는 끝까지 항소하면서 국가가 배상, 자기는 잘못이 없다고 막 대법원까지 갑니다.
맞습니다. 그 2심에서는 징계 사유에 대해서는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예, 예.
예, 요거는 정확하게 짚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전 그래서 그게 비겁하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요.
음.
왜냐하면 이게 사실 징계 사유에 들어가다 보면 진짜로 그런 사유가 있느냐 다 판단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렇게 하기에는 부담이 너무 큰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저도 법원에서 출신이긴 하지만 이 사유가 좀 약간 뭐 민감하거나 조금 뭐 이유로 설시하기가 힘들거나 이럴 때 하는 게 뭐냐면 절차의 위법을 갖고 타는 경우들이 꽤 있거든요.
그거는 좀 부담이 덜해.
그러면 절차가 위반됐다고 하면 사실은 본안에 그 안에 사유에 대한 판단까지 갈 필요 자체가 없으니까.
아 예.
반성하세요.
예. 그러니까 사실 1심에서 당연히 절차 부분에 대해서는 판단을 했을 거란 말이에요.
네.
근데 갑자기 2심에서는 그 사유에 대한 판단을 아예 안 한 상태에서 절차가 1심에서 판단한 걸 아예 뒤집어 버린 부분.
예.
이 부분은 조금 눈치를 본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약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승소냐 패소냐 떠나서 그
음.
네네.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약간 저 같은 그 거기 출신으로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저렇게 말씀을 하시니까 제가 굉장히 악의적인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시죠? 언제 뭐 안 한 것처럼.
네.
네, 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많이 할 생각은 있습니다.
예. 아니 요거 좀 악의적으로 한마디만 좀 드릴게요.
네네.
저렇게 말씀하시니까 바람 잡았잖아.
예, 잡아달라고 했잖아요.
<laughs> 아니야. 그 2심을 선고한 판사가 공교롭게도
네.
그렇지.
대법관 후보로 지금 포함이 되어 있어요. 공교로운 거죠. 이건 악의적인 진행이라고 봐야겠죠, 제가.
이게 이제 그 S 부장 판사가 이제 아까 말씀하신 대로 징계 실체 사유에 대한 것은 그대로 남아 있죠.
네.
그렇죠.
채널A 사건 제가 직접 경험했으니까 이 절차상 흠이 없는 사건이고
예. 그거 부정할 수 없어. 예. 예.
네.
또 판사 사찰 문건은 문건이 객관적으로 존재하고 다 인정했잖아요.
짜니까 그걸 건들 수 없죠.
실체에 들어가면은 이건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예. 저 할 수가 없어요. 예.
건드릴 수가 없고 <laughs> 그러면 이 항소심 재판부가 이제 S 부장판사, 고등부장판사가 이제 재판장이었을 때 그거 이제 적법 절차를 이제 강조했잖아요.
예, 예. 예.
그러면 이분의 판결들이 과거의 판결들이 적법 절차를 그렇게 중시하는 이런 판사였냐라는 것들을 살펴보면 되겠죠.
했느냐. 아, 성향을 볼 수 있죠. 예.
네.
이거는 뭐 또 뭐 제가 생각이 연결돼서 나오면 그 이른바 장모 요양병원
아, 예.
네, 부정수급.
그 사건에서도 이제 항소심에서 하급심 판사가 징역 3년한 사건들을 그 무죄를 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Y 고등부장 판사가 평소 이제 공모 관계에 대해서 엄격한 증명한 요구한 판사였는지 과거의 기록들을 그 판결문들을 쭉 보면 이게
예예. 벌써
네.
알 수가 있겠죠. 그게 직업적 양심에 나온 것들인 것인지 아니면 그 공교로운 부분인지 어떠한 심리적 요인들이 작용한 것인지 이런 부분들은 살펴 확인할 수 있죠.
좀 달라 보이나 보군요. 네. 아니 그래서 답은
어느 부장판사는 그렇게 공모 관계에 대해서 엄격한 증명을 요구하는 판사였냐라고 이제 제가 들은 의문을
의문을 제기하신 거죠. 예.
평소에 하던 거랑 다르다.
좀 들은 적이 있고.
다르다.
지금 이 네 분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저 무슨 생각이 드냐면 이 지금 상고 포기한 거 있잖아요. 의미를 몰랐어.
아, 몰랐지.
그치.
일반 사람들은 관심도 없겠지만 몰라요.
관심이 없어.
근데 이걸 들으니까 이런 뜻이 있다니.
아, 좋다.
아, 나 진짜 너무 분하다.
그래서 우리 부장님 자꾸 인터뷰 안 한다고 하지 마시고 많이 하셔야 돼요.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아니 하셔야 돼요 진짜.
맞습니다.
이거는 제가 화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예.
네, 네.
네.
아, 이게 진짜 심각합니다.
아.
지금 이제 짚어야 될 게 너무 많은데 지금 시간이 좀 많이 지나가지고 요거는 약간 그 소소하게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조국 사태로 문재인 정부하고 윤석열 총장하고 갈등을 빚을 때 그 당시 검사들의 회식에 참석을 한 적이 있습니다.
심각하네요. 네. 네.
음.
2020년 3월 19일.
19일.
그때 이제 윤석열 총장이 주재하는 회식이었는데 거기에서 윤석열 총장의 발언들이 와, 난 진짜 깜짝깜짝 놀랄 만한 상황이거든요.
아유 그냥 너무 그쵸.
이거 하나하나 좀 들어보세요.
그쵸.
네.
그리고 팩트체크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검찰청 회식 자리에서 윤석열 총장이 방상훈 조선일보 회장을 만났을 때를 막 얘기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조선일보 일가는 반공정신이 투철한 사람들이야. 검찰의 역사는 빨갱이 색출의 역사야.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네, 그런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깜짝 놀라셨다고 하니까 저도 놀랐습니다.
아, 이거 놀랄
충격적인 발언이죠.
그쵸.
정도가 아니죠. 네.
네.
이게
그 분위기는 어땠어요? 그럼 검사들의 반응.
분위기는 굉장히 평소에 안 드시던 술을 이제 폭탄주를 좀 드시고 굉장히 분위기가 좋고 호기로운 상태였죠.
하긴
나중에 이제 채널A 사건과 연결시켜 보니까 그 당시 이제 제보자 X가 채널A 본사를 방문해서 필요한 물적 증거들을 이게 좀 털어놓겠다, 진술하겠다라고 상당히 기대감들이 상승되는 분위기였지 않았을까?
아, 어, 아,
이런 저 혼자만의 이제 뭐 뇌피셜이라고 뭐 하십니까 보다는 저는 강한
아, 아.
예.
상식과 경험칙으로 이 모든 상황들을 지켜봤으니까요.
네. 채널A 보도가 3월 30일이니까 거의 직전입니다.
직전이죠.
네.
네, 그러니까 상당히 이제 기분이 이제 굉장히
아, 업된 분위기일 가능성이 높다.
네, 그래서 이제 그것도 선거에 아주 이렇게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 거죠.
미칠 만한 거죠.
아, 예.
유시민이 받았네라는
예.
어.
것들이 이제 총선을 임박한 시점에서 큰 영향을 미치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언론사와 검찰이 공모해서 소위 말하는 진보 진영의 유력인들이 쓰레기다
네.
그렇죠.
라는 거를 하고 싶었던 거 아니겠느냐가 검언 유착 의혹이야.
맞아.
그러니까 당연히 선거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는 거죠.
그 민주주의 역사에서 유력 그 정치에 관련해서 검찰에 어디까지 개입했고 그 수사의 단서가 무엇인지라는 부분들은 정말 그 남아공의 뭐 진실화해처럼 양심 선언들이 좀 이어졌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된다면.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검찰의 역사는 빨갱이 색출의 역사다. 이런 것들이 소위 말하는 뭐 진보 진영 이런 나쁜 애들 쳐내는 게 우리의 역할이다. 뭐 이런 맥락이라고 봐야 되겠군요.
그 지점에서는 조금 더 이제 제가 그래서 조선일보 역사들을 실제 찾아보니까 평안도에서 내려오신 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뭐 신학자들은 이제 좀 연구가 좀 돼 있으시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한국 사회에서 영락교회의 역할들이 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특수부로 계속 일해오신 분인데 왜 저 공안적 이야기들을 하지? 그런 생각들을 제가 저의 생각이니까요.
네. 네, 저도 딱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양심
네.
그래서 그 당시에는 그 조선일보 측으로부터 그 반공 이데올로기 부분을 교양받았다.
아, 그러네.
이런 생각을 해서 그래서 이제 그는 하이 레벨에서의 어떤 이제 조선일보는 이제 한국을 움직이는 아주 강한 권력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또 정권을 창출하기도 하고 또 정권에 유지하기도 하고 아주 굉장히 힘 있는 그런 권력인데 그 과정에서 그래서 밀약 비슷한 거, 이렇게 하이 레벨에서 밀약 비슷한 거를 이렇게 제가 오마이 그 TV에서 그렇게 말씀드렸던, 네, 그렇습니다.
네. 의혹 제기. 네.
의혹 제기 그렇게
뇌피셜.
진짜
네.
말씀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옛날 공안 검사들의 시각인데 요즘 공안
네, 마인드. 맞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그렇게 안 하잖아요.
검사들도 그렇게는 안 하는데 옛날에 공안
네.
맞습니다.
맞아요.
검사들이 이제 뭐 폭탄 주먹 때 건배줄 할 때 건배사로 막 좌익 척결, 우익 보강 뭐 이런 말 하면서 이제
아. 와.
그렇습니다.
막 하고 그랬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놀랐어요, 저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네. 그리고 시간이 없지만 이거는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윤석열 총장이 부장검사들 앞에서 이런 말을 했다는 거예요.
쿠데타.
내가 만약 육사에 갔다면 쿠데타를 했을 것이다. 어?
했을 것 같아.
야, 좀 가만히 계세요. 예전 쿠데타는 중령들이 했다. 검찰로 치면 부장검사다. 아, 그 시절로 돌아가고 싶다. 와, 이거 이거 심각한 발언 아닙니까?
진짜.
네.
사실이 미친 거 아닙니까? <laughs>
<laughs> 와.
와.
나보다 세다.
야, 자막 넣어라, 자막 넣어.
<laughs>
<laughs>
근데 저는 그 말들을 이제 사람의 이제 어떤 술자 사석에 나오는 권력 의지를 표출하는 발언으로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굉장히 실감난 어떤 진위가 표명되는 것으로 제가 받아들였어요.
그렇죠.
와.
와, 이 항상 이 권력의 최정점들을 수사를 했었잖아요. MB도 수사했고, 뭐 대법원장도 구속을 해봤고, 뭐 구속시켜봤잖아요.
그렇죠. 예.
네.
뭐 이런 검찰 뭐 내부의 어떤 말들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 내가 이런 어떤 권력 의지를 넘어서는 것들이 있었지 않았을까?
아. 아.
그런 진지한 발언으로 저는 이해를 했어요.
부장님, 이 발언이 굉장히 구체적인 문장으로 이렇게 기술되어 있어가지고 궁금한 건데 이거를 따로 댁에 가셔서 정리를 해두셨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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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셨구나.
업무 수첩에 기록을 했죠.
일주일지.
사람의 기억은 소실돼요.
아, 그러셨구나.
그리고 그런 기록들이 없으면 얘기하기가 주저돼요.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수사의 반복 수사의 그런 장점 뭐냐 그 결과잖아요. 너 그렇게 기억하는 거 맞아? 아닌데?
아니,
자꾸 반복적인 질문을 받다 보면 자기 기억이 내가
의심하죠.
네, 의심해야 되는 거죠.
틀린
맞아.
네,
의심하는 거죠.
맞아.
네, 맞아요.
어.
그래서 이제
아닌 것 같아 진짜.
어.
뭐 더 잘하시죠.
네.
<laughs> 피의자 신문의 기법 중에 하나이죠.
<laughs>
반복 추궁과 회유 압박.
맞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정치 메가톤에서 필요한 건 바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솔직히 저 혼자서는 이 치열한 정치판에서 모든 걸 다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과 함께라면 세상을 뒤집을 수도 있죠. 댓글로 솔직한 의견과 응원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한마디 한마디가 저에겐 최고의 연료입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그냥 옵션이 아니에요. 필수입니다. 안 누르면 정치 뉴스 놓치고 답답한 속은 계속 답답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통쾌하고 더 시원한 해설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 생각에 공감하셨다면 이제 행동으로 보여줄 때입니다. 우리의 노력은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함께 가며 제대로 된 결과를 만들어냅시다.